바다 위에 포장마차에서 즐기는 해물라면의 환상적인 맛 이제 여러분도 느껴보세요. 어촌계획집은 가게 바로 앞 갯바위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랍니다. 바다 속 신선한 해산물을 직접 잡아보고 맛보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1박 3시, 점심, 저녁, 아침 패키지 상품은 단돈 10만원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군산장자도 어촌계획집 특별한 휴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군산 새만금 고군산 끝자락 선유동역 창자도 앞바다에 위치한 어촌계획집은 SNS에서 핫한 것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가성비 끝판왕의 정감이 느껴지는 곳이랍니다. 어촌계획집 테라스에서는 서해바다와 고군산 낙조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마을 풍경과 함께 최고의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어요. 물론 회덮밥, 생합팔국수 등의 간단한 식사 메뉴도 서비스하고 있으니 마음껏 즐겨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소중한 순간을 위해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063-465 7075. 감사합니다.